계시록 육 장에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흉년으로서 죽이더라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계시록 육 장 팔 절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저희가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 여기서 흉년은 사실은 원어로 보시면 기근이라는 뜻입니다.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 이 말씀에서 흉년이라고 되어 있는 단어는 실상 기근을 말합니다. 넷째 인의 사건들 중에서 첫째 사건이 검으로서 사람들을 죽이는 사건으로 십삼 세기 몽골 제국의 침략이라고 하였으므로 그 뒤에 묘사된 기근으로 사람을 죽이는 사건은 그 뒤에, 그 후에 일어난 사건일 것입니다. 한 인 안에 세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받아 검으로 죽이는 사건과 기근으로 죽이는 사건은 시기적으로 많이 떨어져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역사 속에서 십삼 세기 징기스칸의 일어남과 몽골 제국의 침략, 그 이후에 대략 십삼 세기나 십사 세기경에 기근 사건이 있었는가를 찾아보면 될 것이죠. 그리고 그 기근이 땅 사분의 일의 크기를 차지할 만큼 큰 것이었는지에 대해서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쉽게 찾을 수 있었는데 왜냐하면 계시록은 사건의 순서대로 쓰여 있고 또한 쓰여 있는 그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십삼 세기에 유럽과 중국 그리고 인도에 걸쳐서 대기근이 발생한 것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유럽은 너무 많은 비가 내려서 흉작이 계속되어 유럽 대부분의 지역과 러시아에 걸친 대기근이 일어납니다. 그 대기근은 천삼백십오 년에서 천삼백십칠 년 사이에 일어난 큰 기근이죠. 그 대기근이 일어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서 그 시체를 묻을 사람마저 부족한 그런 형편이 되었습니다. 중국은 인구의 과잉 증가와 폭우 그리고 지진 등으로 인하여서 천삼백삼십삼 년부터 사 년에 걸쳐서 엄청난 기근이 닥칩니다. 이 중국의 기근은 후에 유럽의 흑사병이 일어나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인도의 기근은 천삼백사십사 년부터 이 년에 걸쳐서 일어났으며 그 시기에 아들을 잡아먹었다는 짧은 기록이 어, 있습니다. 따라서 유럽과 러시아 일부 그리고 중국과 인도 일부 등지에서 나타난 대기근은 땅 사분의 일을 차지할 만큼 광범위하게 일어났으며 사람들이 그것으로 인하여 죽었다는 성경의 말씀과 일치합니다. 역사적으로 유럽에서 기근이 있을 시기 즈음에 중국에서도 그리고 또한 인도에서도 기근이 있는 사건은 거의 없습니다. 유럽과 중국 그리고 인도에서 거의 같은 시기에 동시다발적으로 기근이 일어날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죠. 그러나 아무리 일어날 확률이 적은 사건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쓰여 있다면 그 사건은 반드시 일어나고 말며 바로 십삼 세기의 대기근은 그와 같이 일어났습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를 피디에프로 만들어서 공개하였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무료로 이것을 다운로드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책들은 이 유튜브 비디오 아래 설명란에서 다운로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일 권은 인에 대한 것이고 제이 권은 계시록의 나팔에 대한 것이고 제삼 권은 휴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